너는 분명히 잡힌다.
답이 없다고 해도 이게 내 선택이다. 내 인생에 반격 같은 건 선택지 없었다.
폭우 속 골목길을 뛰어가는 한 남자. 핏자국이 잔뜩 묻어있는 주인공 이탕. 그는 비에 젖은 채 어딘가로 뛰어가고 오에스 십오 편의점 스티커가 붙어있는 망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망치를 통해 어두컴컴한 집 벽에 못을 뚫기 시작합니다. 지 손가락을 찍고도 아무 표정 변화 없는 이 친구. 이탕의 인생의 선택지엔 반격 같은 건 없었지만 비를 맞고 겁나 뛰어가던 그날,
그런데 그날은 왜?
야, 여기 근처에서 살인사건 났다며.
이탕은 이 망치로 우발적인 살인을 저질러버린 것. 이탕은 집에 돌아와 얼굴을 박박 씻고 이 신발까지 신은 채 피로 물든 몸을 닦아보는데 주머니를 뒤져봐도 보이지 않는 무언가. 네, 바로 자신의 살인 도구였던 망치를 현장에 놓고 온 거. 그냥 나 잡아주세요나 다름없는 이 행동에 이탕은 급하게 네이버 검색, 우발적 살인 형량을 검색하는데 이때 들려오는 사이렌 소리. 그렇게 밤을 꼬박 새운 이탕은 눈물로 후회하고 잔뜩 쫀 강아지 마냥 집을 나섭니다. 이후 소주 두 병과 담배, 컵라면, 맥주 한 캔. 저거는 삼각김밥이냐? 아무튼 이렇게 심란함을 달래며 코너를 찾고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를 열창합니다. 아니 왜 살인을 하고 사랑 노래를 불러. 그리고 다음날 나타난 형사. 이번 작품의 주인공인 난감이 모습을 보이고 이탕이 일하는 편의점까지 수사에 나섭니다.
여기 어제 일했던 사람 있잖아요. 이름이 이탕이에요?
난감은 수사협조를 통해 씨씨티비 영상을 받고 서에 돌아가 영상을 찬찬히 돌려보는데 여기서 발견된 결정적인 단서. 바로 알바 이탕에게 조신아 잡설을 갈기는 한 남자. 시간은 사월 이십일 십구 시 오십삼 분 십팔 초. 그러니까 야간 알바 중인 이탕의 피크타임이었고 통상적으로 편의점 알바는 삼 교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다섯 시부터 열한 시, 열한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여기 빡친 표정의 이탕은 대략 열한 시에 퇴근했다는 걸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던 난감, 그는 대낮부터 이탕을 불러 취조하고
살면서 죽이고 싶은 사람 생기는 마음 저 그거 정말로 잘 이해합니다. 농담이에요?
제가 죽였습니다.
얘는 누가 봐도 내가 범인이요 라고 얼굴에 써있는데 그마저도 난감의 시시껄렁한 농담. 네, 이탕은 이렇게 서랍에서 망치를 꺼낸 뒤 누군가에게 이걸 건네고 전날 벌어진 살인사건의 현장엔 이탕이 꺼낸 이 망치가 발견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탕의 알리바이가 확실하지 않았던 이유, 바로 이탕이 망치를 꺼낸 이 순간 이 씨씨티비에 파리가 붙어 이 증거가 사라지게 된 것.
물론 드라마에선 어느 정도 각색이 이뤄질 것 같고요. 집에 돌아와 혼잣말로 이실직고하는 이탕.
죽이고 보니 죽어 마땅한 인간들이었다.
김 씨의 신원이 강원도 연쇄살인사건의 용의자인 여모 씨로 밝혀지면서.
사람을 둘이나 죽였는데 증거가 없다.
그리고 여기서 이탕이 꺼내는 말, 이 작품의 핵심 포인트가 등장하는데 바로 죽이고 보니 죽어 마땅한 인간들이었다. 네, 이탕의 능력은 바로 이거. 이탕이 죽이는 자들은 모두 죽어 마땅한 인간. 즉 몇 년째 잡히지 않던 연쇄살인마라든지 남자의 등골을 빼먹는 식인녀라든지 암튼 그저 죽어 마땅한 인간들만 잡아 죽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거. 뿐만 아니라 그렇게 이탕이 벌인 범죄는 결정적인 순간 편의점 씨씨티비에 붙은 파리와 같이 아무런 증거도 남지 않는 능력까지 겸비되었던 거. 이후 이탕은 어느 자취방의 낯선 문, 책장으로 위장한 비밀 문을 열게 되는데 여기엔 각종 살인 도구들, 톱날부터 시작해 갈고리, 도끼, 나이프, 전기 충격기까지 엄청난 양의 살인 도구들이 발견되고 그 옆엔 지금까지 죽였던 피해자들의 신원 정보들, 또 각종 정보들이 담겨있는 노트북, 경찰들의 주파수를 뚫을 수 있는 장비, 이 살인을 위한 여러 대의 핸드폰까지 보입니다. 이 모든 걸 우연히 발견 후 눈이 휘둥그레해진 이탕. 아마 자신이 첫 번째로 살해한 이 남자, 연쇄살인범 김명진의 집이 아닐까 싶고 모종의 이유로 여기까지 들어온 것 같죠. 그렇게 풀템 타노스가 되어버린 이탕. 이후 그는 또 다른 타겟, 그러니까 죽어 마땅한 인간들을 찾기 위해 바다가 보이는 부산에까지 출장을 오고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는 살인. 난감은 증거를 찾지 못해 난감한 상황. 뒤에 보이는 건물엔 화재의 흔적까지 보이는데
너가 느낌이 가는 대로 하면 돼.
이어지는 이탕의 다음 범행. 바닷가 주변에서 한 남자를 의자에 묶어놓고 바닥에 앉아 태연하게 책을 보고 있는 이탕. 이 책 위로 모기 한 마리가 날아들고 이탕은 급하게 책을 덮어 모기를 죽여버리는데, 네, 이 장면은 원작에도 등장한 내용으로 이탕이 보던 책은 바로 죄와 벌, 그리고 이 책은 후반부 내용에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후 또 다른 누군가의 등에 칼을 꽂는 이탕. 이 사무실에선 누군가의 목을 조르고 한쪽 발이 잘린 의자에 묶여있던 남자는 다음날 바다 위에 시체로 발견됩니다.
그냥 살인마 아니냐? 너는 달라. 확신 있어?
문을 닫은 나이트클럽에 찾아온 이탕. 여기서 껄껄 웃는 한 남자와 조우하는데, 네, 이번 작품의 또 다른 주인공 전직 형사이자 연쇄살인범 송촌이 등장합니다. 자, 송촌은 요즘 폼 미친 배우.
영양 그냥 파묻혀 죽고 싶다.
일 번.
바로 이희준이 연기하는데 죽이고 보니 죽어 마땅한 살인을 했던 이탕과는 다르게 송촌은 범죄의 경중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살인을 저지르는 막가파였고 다음 장면에 보이는 이 모든 시체들이 바로 이 송촌의 짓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송촌과 마주하게 된 이탕, 송촌은 이탕의 책인 죄어벌을 들고 너가 저지른 범죄에 확신이 있냐 물어봅니다.
너는 분명히 잡힌다.
네, 결국 둘의 혈투가 이어지는데 뒷장면을 보니 이곳에 화재가 일어나고 죄어벌은 결국 불에 타버립니다. 이후 이탕이 지금까지 벌인 각종 살인들, 맹도견을 데리고 다니는 여우, 바닷가에서 살해당한 남자가 보이고 이탕과 함께 기록 보관소에 있는 난감, 일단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난감의 표정, 또 여기까지 온 이탕의 상황을 보니 심증은 확실하지만 물증이 아예 하나도 없는 이름 그대로 난감한 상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이탕의 흔적을 찾는 난감, 그리고 살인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 이렇게 고무 장갑을 낀 이탕, 이후 소화기를 집안 곳곳에 뿌리는 누군가, 바로 자신의 증거를 지우려는 소화기남, 원작의 일일구도 보이고 결국 총을 꺼내든 난감은 누군가에게 방아쇠를 당겨버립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 두 명의 남자가 이탕의 집을 찾아오고 문을 열자마자 폭발, 안개 낀 도로 위 경찰 승합차가 전복되고
답이 없다고 해도 이게 내 선택이다.
목 뒤에 서늘하게 닭살이 돋는 이탕의 모습을 끝으로 살인자 이응난감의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지난 티저에 이어 정말 많은 장면들이 공개된 이번 예고편, 주인공인 이탕과 난감뿐만 아니라 정말 소름돋는 싱크의 송촌까지 등장하는데 과연 레전드였던 원작의 연출과 스토리, 그 섬뜩한 내용들을 그대로 보여줄 것인지 살인자 이응난감은 총 팔 부작으로 이월 구일 넷플릭스에 공개됩니다. 끝!